나 이터니티라고요? 거짓말하지 마. 어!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야, 이게 내일 하면은 다 그 미스를 데미가 그 노잼 사람들 만나는 거 아니야. 그것만은 싫다. 짝두는 데미갓에 살아. 투수는 골드에서 놀게. 날 버리지 말아다오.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숲에서 먹을 거를 먹고 와가지고 골목길에서.
보고 싶어. 괜찮지 않나?
야, 매그가 템이 없어도 보통은 그 감히 하고 가는 편인데 저걸 안 써?
마침 음식 재료가 있는데.
이번 경기도 기대해라.
<laughs> 버니스 불이 나게 도망가는 거 개웃기네.
여기가 다른 곳으로 가볼까?
어?
상대 선수는 너인가?
안 되지. 안 되지, 친구야. 너 오토바이 개느리잖아.
이제 V패드에서 전술 스킬을 강화할 수 있어.
해보자. 상대 선수는 너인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되냐, 버거야? 나이스. 아, 우리 버거 짱버거. 지렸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이, 쇼이치도 치는 놈인가 본데? 나 이렇게 행복해도 되는 거야.
모든 적을 처치하고 살아남으면 보상이 있을 거야.
야, 안티오크 만들고 전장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지도.
널 조심해볼까?
민전장 고? 아마 사람 무조건 있을 거야. 한번 싸워보자고. 어? 없나?
전장 예정지에 들어왔어.
없으면 레전드.
상대
이제 때가 됐나?
나이스!
숨겨지지 않는 한은 말이야.
왔으면은 어? 한 입 먹고 가야지. 근데 나머지 팀들 그냥 나가는 거 존나 웃기네.
활로 믿고 달리는
버니스는 뚜벅이라 못 간다고. 야, 이거 야무지게 먹었다 근데 진짜. 페르소나.
곳으로 갔어.
헤어나고 싶지 않아.
아! 야, 근데 쇼이치 방금 긁는 거 데미지 되게 많이 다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검은색 안 치면
아, 고마워요, 쇼선생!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대쇼선생! 누구야? 아, 이바?
화살도 그냥 던질 수 있어. 또 못된 것! 한번 받아보시지.
왜 내가 막을게.
캐치!
못 잡았냐?
어떤가요?
잡았다. 놓치지 않아.
아, 캐시 꼴 받네. 야, 이거 쇼이치 도와줘야 돼. 지렸고! 쇼이치야! 너는 다 생각이 있구나. 어먼 오르메타 안 가냐고요?
상대 선수는 너인가?
가면 좋은데 그냥 가성비로 먼저 뽑았어요, 그냥.
나도 출연할래?
이거 쇼이치가 나 초반에 좀 몰아준 게 있어가지고 나도 갚아야지.
화살도 그냥 던질 수 있으려나?
공 5개 채우고, 아, 보기만 해도 겸손해지는 다니엘. 템 또한 미쳤어 지금. 막꿈 근데 세 팀이면은 적당하긴 한데, 야,
캐치! 놓치지 않아. 불이라도 필요할까나? 잡았다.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여기가 내 마운드다.
후. 잘 빨았어 그래도.
상대 선수는 너인가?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아, 안되지.
아, 약간 씨 펠릭스 전멸로 들어오는데 깜짝 놀래가지고 진짜 그냥 순간 판단으로 잘 받아쳤다 진짜. 아니 근데 방금 근데 펠릭스 딱 들어올 때 있잖아, 공이 기가 막히게 반대쪽으로 빠져줘가지고 버거가 커버해주는 거 플러스 공 운도 좋아가지고 되게 쉽게 빠져나왔어. 아니 비냐 궁이 점멸 안 쓰면은 못 빠져나와가지고 점멸로 빠졌다가 그 나머지 펠릭스 거를 대체할 게 없어가지고 큰일 났었는데 공 운이 진짜 좋았다. 아, 뭐 해볼까. 이번 판은 헤이즈 판인데. 로지 3명이네. 아, 잠깐만. <laughs> 로지 만나면은 나 방금 점멸도 써가지고 없단 말이야.
소방서로 가봐.
큰일났다 이거.
누가
못 이기는 건 아닌데 저 친구도 여기서 무기가 나와서.
갈 길이 멀군.
오케이, 이거 내가 잡을 수 있다.
품질 관리는 어때? 수압이 낮아.
아, 나 궁이 없네? 까비요?
딱히 기대되지는 않아. 귀찮게 하지 마. 놓치지 않아. 놓치지 않아. 냉각 상태 양호.
내 쫓아야 돼. 점멸이 있었다면 잡았겠는데?
갈 길이 멀. 회수라도 하는 게 어때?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진짜를 보여주지. 놓치지 않아. 놓치지 않아. 수압이 낮아. 냉각 상태 수압이 낮아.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수압이 낮아. 냉각 상태 양호. 무기 교체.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방어를 조심. 놓치지 않아. 물이 부족해.
어딨냐? 반응속도 개지렸다 인정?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물놀이는 좋아. 방어를 조심. 이건 어때? 물이 부족해. 냉각 상태 양호. 무기 교체. 시원하게
미쳤나 얘네? 너 뭔 자신감이냐 얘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응? 이 아니면 로지팀인데?
그저 장난감. 무기 교체. 놓치지 않아. 수압이 낮아. 여기 주민들도 다 휴가 갔나?
시원하게 해주지. 수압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다른 팀이지.
생존자가 사망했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쉬운데?
불쾌하지만 어쩔 수 없지.
이제 떠나긴 늦었어. 전장의 마지막 승자가 되지 않는 한은 말이지.
찬 건 싫어하나? 물이 부족해. 수압이 낮아. 이제 한번 해볼까? 놓치지 않아. 놓치지 않아. 냉각 상태. 냉각 상태. 시원하게 해주지. 물이 부족해. 물이
일개겨, 이씨.
이렇게 빨리 승자가 정해질지 항상 기대 이상인 거야.
냉각 상태. 한눈 팔지 마. 냉각 상태 양호. 살짝 어때? 수압이 낮아. 수압이 낮아.
아, 까비.
시원하게 해주지. 방어를 조심해. 수압이 낮아. 시원하게 해주지. 물이 부족해. 우유를 좋아하나? 물이 부족해. 꽤 아플 거야. 무기 교체. 보여주지. 놓치지 않아. 수압이 낮아. 내 요트를 보고 보려나? 수압이 낮아. 그저 장난감. 물이 부족해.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아! 아니, 현우 저거 벽공 노리는 거 대충 알고 있었어.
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너무 안 나오더라고. 지는 용비요? 지는 용비는 이제 솔딜 할 때나 그럴 때 가는 거야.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딜러가 나 혼자다 막 이런 경우. 그거 아니면 나는 이거 좋아해.
사냥도 좋은 여가 활동이야.
왜냐면은 가성비기도 가성비인데 그렇다고 value가 딸리진 않아서. 카바나도 나름 이거 수준 높아가지고
휴가의 성 수압 양호. 무기 교체.
안 좋다. 얘네랑 싸우지 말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메가가 나타났어.
어디 뭐가 있나 한번 볼까? 눈 팔지 마. 물이 부족해. 냉각 상태 양호. 수압이 낮아.
시원하게 냉각 상태 영역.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아, 안 싸우는 게 맞았는데 뭔가 좀 세게 말을 못했다.
냉각 상태 영역.
아니 왜냐면은 좁은 데라 이거 자이르가 너무 세서.
벌레에 물리지 않게 조심해야겠어. 방어를 조심해. 놓치지 않아. 시원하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장난감이 아니야. 시원하게 아플 거야.
아. <laughs> 아니 여기 위에 있는 거 내 건 줄 알았네. 33초. 아 이거 아깝다.
더 이상은 귀찮아서 못 움직이겠어.
트럭 제대로 걸렸는데.
더 이상은 귀찮아서 못 움직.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
오, 줄었다 한 팀. <laughs> 이거 생각 못했네. <laughs> 존나 웃기네. 야 진짜 아깝다. 너무 아쉬움이 많으니까 자꾸 말 나와. 아 점수 왜 이렇게 많이 줘?
놓치지 않아.
살아있답니다.
야 수아는 또 안 써? 진심이야 수아야?
다시
돈을 이렇게 안 쓰는 애 처음 봐.
곤란한데.
혈팩 부르나 혹시? 이거 너무 오브젝트 위주 루트인데.
급속 재생 부활할 수 없습니다.
이러다가 제일 짜증나는 게 한번 잘못 싸워서 여태까지 쌓아왔던 거 그냥 찍 싸는 건데 그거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피하시지 않아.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뭐지 얘네? 띠용?
몸을 풀 시간인가? 남들은
마음을 편하게 하지 마. 모든 이야기가 살아있답니다. 사진관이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아니 좁은 데서 싸운다고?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왜 던졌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했어요.
손을 다치
반야 수면에 다 걸렸었어? 나는 근데 저거 타지아 때문에 안 할라 그랬지. 저거 근데 솔직히 저거 마지막에 에스텔이 박아줘가지고.
나가볼까요?
<laughs> 어?
좀 떨어지는 게 좋을까요? 맞아요.
와우 맛있어!
이번 기회를 기회다.
개 좋았는데 이거? 이거 우리 앞라인이 잘해줬지.
이 버릇 고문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그립감이 제법 괜찮은데?
친구야, 우리 가야돼.
승리로 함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한 20초 쓴 듯?
이제 와서는 욕심이겠지.
잠시 책을 덮겠어요.
놓치지 않아.
이리 녀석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니, 죽이지 않나 근데 반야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저거 근데 나타폰이 많이 죽인 거 아니냐?
놓치지 않아.
<laughs> 개웃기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좁은 데인데.
멋대로 묵을 수는 없겠지.
아니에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마지막 한 팀만 처치하면 너희의 승리야.
그라운드를 살피는 건 중요해. 상대 선수는 너인가?
피해야 될 거 캐시
했어요. 이겨본 적 있는 책인가요?
빠졌다.
잘못한 이야기입니다.
나름대로 잘 정리되어 있네. 놓치지 않아.
환상의 분위기는 여전히 많이 좋을걸요? 저쪽이요.
임시 안전지대가 종료됐습니다. 곧 보안
이야기가 보도되네요. 지금도 무료로 생겼군요.
는 살아있답니다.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맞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두 분 다 잘해가지고 이겼다 이거. 솔직히 원딜은 잘하고 자시고가 없어. 그냥 앞라인 잘하면은. 아, 윌리엄 양옆에 이쁜 누나들 끼고 게임하니까 얼마나 재밌어. 야, 데미갓에서 83점이면 맛있게 먹었는데? 와, 아니 근데 수아가 초반에 템을 되게 늦게 뽑았는데, 아니 무슨 합창으로 애들 대가리 다 부수고 다녔네 이거. 아, 이거 헤이즈가 각인데. 차라리 로지를 해서 점수를 아니 다같이 들어가는 거야. 나 이터니티라고요? 거짓말하지마. 어! 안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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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빨리 내일 얀 나와가지고 얀 마구마구 해야겠다. 안되겠다. 아, 뭔 패작이야.
림핀에게 목인 영감을.
얀을 연습하는 것 뿐입니다. 패작 아니에요. 아, 아비게일이랑?
무기 교체.
<laughs> 이 녀석아, 내가 네 머리 꼭대기에 있다, 이 녀석아.
역시 영혼은 다다익선이지.
어우, 안 왔나? 이게 왜 이렇게 조용하지? 궁 박는다 이거.
총이 정말 맞아.
일로 와 이년아.
내가
아! 나이스! 니다 그 침 뱉는 거 맞았으면은 발로 골로 갔을 텐데.
다다익선이지.
다
맞아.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여기 아니,
영 이야기가 궁금하네요. 두근거려요.
와, 씨, 뭐야! <laughs> 어디서 날라온 거야? 와, 씨, 깜짝이야.
도착지를 다시 한
아, 나 근데 먹을 게 핫초코밖에 없어.
대단한 가치가 있는 설계야.
이빨 썩겠어. 나 먹을 것 좀. 제대로 된 음식을 먹어본 지가 언젠지.
왼쪽에
키오스크에서 크레딧으로 원하는 아이템을 얻을 수 있어.
목숨은
조금만 불렀어.
아니 이거 유키 그냥 혼자 게임하네? 유키야 우리 같이 꽁냥꽁냥 하자. 왜 자꾸 혼자 다녀? 야, 전장 한번 쎄려야겠는데?
신은 만들 뿐이야.
없나요?
전쟁에서 이겼어.
<laughs> 맛있다.
만 챙기는 거 잊지 마.
크게 다르지 않지.
알파가 나타날 거야.
아, 임마 그냥 바로 밑으로 달리네.
모여들고
야, 수아야, 우리끼리 다니자. 안되겠다. 쟤 버려 그냥. 그냥 쟤 혼자 저렇게 하라 그래.
절대로 안전한 이야기란다.
아니 근데 나 이터잖아 지금. 아니 나 살면서 저런 분들을 만난 적이 딱 3번 정도 있거든요?
그거보다 더 겁이 많더라.
아니 플레이를 존중은 하는데 다이아 이면은 말을 아끼겠습니다.
이기고 살리는 건 조심해요. 지금과 키우는 건 미친 짓이지.
아니 그냥 소울풀을 좋아하는 친구인가봐.
끝나. 이런 걸 쓰지 않으면 기계 때문에 죽을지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잠시 후 오메가가 나타날 예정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날먹 좋다!
환자는 사도.
싸움한 할래? 여기 막혀있어서 우리가 쪼면 되는데?
저런 조심했어야지.
싸움 할만한데 템 우리가 훨씬 좋아. 유키 친구 마음에 안 드는 플레이 할 때마다 자꾸 점점 찍는데 좀 딱딱 마렵네.
이런 정도는 위험.
<laughs> 말이라도 해 차라리.
이걸
<laughs>
영원
도와드릴까요?
유키 뭐하는?
비슷한 이야기란다.
어떤 의미일까요?
아이씨, 이 찍을라 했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딱 안 보이네.
누군가가 연쇄
둘이 혼자다.
의미일까요?
가자 이거.
이제 처음 아니에요?
아, 더블 악셀은 어쩔 수 없지.
죽음을
들어오는 거 대충 눈치 까가지고 아다리 맞게 뒤로 가가지고 그렇게 한 번 하는 거 아니냐?
임시 안전지대가
<laughs> 아, 나이스! 존나 잘했다.
전장을 누비고.
야, 꼼짝마. 흥. 난 동탄맘이다. <laughs> 아, 이거 근데 존나 맛없는 1등이다. 거의 대부분이 하이에나 그걸로 잡았네. 우리 근데 어려운 조합이었는데 운이, 아니 오늘 그냥 운이 좋아. 말이 안 됨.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씨. <laughs> 이게 뭐야? 13, 1, 2, 1, 2, 3, 1, 1. 오우, 쉣. 이 새끼 올림픽 제왕임. 동메달 이하를 놓쳐본 적이 없음.